성균관대학교 K MOOC 사 차 산업혁명과 세상을 바꾸는 스타트업 창업. 스타트업이란 무엇일까요? 스타트업은 설립한 지 오래되지 않았지만 혁신적인 기술과 아이디어를 보유한 초기 창업 기업을 말합니다. 사 차 산업혁명은 아이오티와 에이아이 기반으로 많은 산업 분야를 바꾸어 놓을 것이며 또한 창업의 기회도 많아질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시대적인 환경을 이해하고 맞추어서 여러분들의 창업을 성공적으로 이끄는 강의가 바로 이 강의, 사 차 산업혁명과 세상을 바꾸는 스타트업 창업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다섯 개의 하부 주제로 강의가 진행됩니다. 먼저 총론적인 강의로서 사 차 산업혁명과 창업 비즈니스, 그리고 기업가 정신 함양을 다루는 이십일 세기 필수 역량 강화를 위한 팀 앙트레프레너, 비즈니스 모델을 학습하는 성공 비즈니스 모델과 사업계획 수립의 세 개 과정과 실전 창업 과정인 사 차 산업혁명과 소셜 벤처 창업, 사 차 산업혁명과 모바일 커머스 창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각각의 강의는 여러분들에게 스타트업 창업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성공으로 이끄는 실전 지식을 배양시켜 실제 창업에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.
안녕하세요. 본 교과목을 담당하는 이원준 교수입니다. 본 이 수업의 내용은 두 가지로 요약이 됩니다. 첫 번째, 현대 사회는 난해한 문제로 가득 차 있고요. 이러한 어려운 문제를 풀기 위해서 혼자 고군분투하는 것은 답이 아니죠. 팀으로서 도전하는 앙트레프레너십을 발휘해야 된다. 이 첫 번째 이 주제이고요. 이게 시대정신이라는 점을 강조를 합니다. 두 번째로 소위 그 오이시디에서 얘기하는 이십일 세기 필수 역량, 많은 분들이 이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포씨라는 것은 협력과 의사소통, 창의성, 비판적 사고의 역량 이런 걸 얘기하는데, 팀으로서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이 네 가지 역량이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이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. 앙트레프레너십이라는 것은 도전하는 것이고 이 기회를 결과로 만들어내는 실천적인 본질을 가지고 있는데, 이걸 온라인으로 수업하는 것은 좀 어려운 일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도전하고 창조하는 것보다 정해진 답을 찾아가는 교육에서 성장했고, 특히 팀으로 무엇을 이루어보고 팀 협력이 과연 우리들한테 무엇을 줄 수 있는지를 진정으로 경험해보지 못한 여러분들에게 이 본질적인 질문을 던져주는 수업입니다. 왜 그리고 어떻게 팀 앙트레프레너로서 살아가야 되는지 성찰하는 의미 있는 수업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팀의 아름다움을 이해하고 팀의 힘으로 기적을 이룰 수 있는 보통 사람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